지금 뜸 들이고 있는데요.
네.
음, 한 시간 정도면 나와요.
아, 그래요? 네. 맛있겠다. 네.
한 번에 한 사십 개, 사십 개, 삼십 개 그렇게 들어가요.
예. 아,
향기가 나요, 향기. 약간 향기 나죠?
그러네요. 예, 나요. 그냥.
어, 어, 마스크
마스크 써도 나요. 예.
일, 저기 뭐, 장족발을 일본으로 양념 엄청난 투하해서 삶는 거예요, 이게.
예. 어.
자, 장족발. 아침 새벽 네 시에 나와, 새벽 네 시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몇 시에요?
예.
한 시?
예.
그 정도 나오는 거야, 지금.
아.
엄청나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정성을 들여갖고 나오는 거예요.
예.
대한민국에서 제일로 좋은 족발이라 생각하시면 될 거야.
예, 예.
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예.
이거 뭘로, 뭔가 모르죠?
소비조수.
아니, 여기, 여기, 저기, 뭐야, 나뭇잎 같은 생긴 거.
그게 뭐예요?
이게 한약이에요.
아, 한약이죠?
한약, 드시면 많이 먹는데, 한약.
어, 여보세요.
네. 뭐 드릴까요, 손님? 어떤 거? 이것은 이거고요. 닭고 이거예요. 요 비족발은 오천 원.
집에 가서 저기, 저기 끓여 먹으면 돼요. 아, 나 이 사람아.
똑같은 건 손님 마음에 드는 거. 네, 닭고기만 되고 처음에 딱 끼는 게 좋은 거야. 딱 넣으면 힘든 거야. 아, 그거는 오천 원짜리야.
얘 뭐예요?
그 돼지 머리. 머리 이거, 이거.
요, 요렇게 두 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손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손님, 그 머릿고기 드시면 머리가 좋아. <laughs> 후회는 안 해요. 바다 생각나면 오세요. 손님 마음에 드는 거.
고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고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고기 많죠. 대한민국에서 제일 싼 거예요. 싸고 맛있고. 손님 잘라드릴까요?
예, 잘라주십시오. 아까 그거 펴 있는 거 약간 더 위에는 잘라주세요.
손님도 하나 잘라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잘 잘라드릴게요. 여기 딱 보면은
그렇지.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거는 자르지 마시고 그냥 두세요.
아, 네, 통째로 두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그거 하지 말고요. 그냥 용기로.
아니요, 손 떨어져. 좀만 참으세요. 손님 이렇게 해야지 어, 드시기가 좋아요.
그냥 자르지 마시고 그냥 담으세요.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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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쓰신 분.
예, 예, 예. 같이 해놓으면 같이 넣으면 돼요.
마스크 쓰신 분.
<laughs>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음. 한참 있어야 돼요. 아, 그, 예, 또 오세요. 예?
예, 따뜻해요.
아, 그 밀리발. 그거 되게 맛있는 거요.
하나에 사천 원, 삼천 오백 원 그래요.
하여간 그거 드시면 예뻐지는 거, 손님.
작은 건 세 개 만 원.
손님, 그거 하나 드릴까요? 예, 좀만 기다리세요. 예.
어이구, 아이고. 요 정도가 한 근이에요. 요것만 드릴까요?
네, 그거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어떤 거 드려? 그거? 몇 개 드려?
어떻게?
이거는 어, 알았어.
어, 밥 먹고 해. 어, 아직 안 해.
국내산 수, 수, 수제 편육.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하나만. 진짜면은 만 원짜리인데. 왕자. 아, 왕자 주세요. 네. 현욱이 요거 잘라놓은 거 오천 원씩. 하나 드려요?
사장님 왕따는 안 드셔도 돼요?
빼버려요?
네, 앞서 보면 이 수재 관련된 실제로 실형을 사고 난 이후에 재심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이 다시 진범이 가리게 된 거잖아요. 근데 이 연장선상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